서술형 문제 9번 풀이 시간이에요. 같이 문제 천천히 읽으면서 단서 찾고 구하고자 하는 게 뭔지 찾도록 할게요. 자, 경민이는 가지고 있던 빵을 똑같이 10조각으로 나누어 가지고 친구 3명에게 2조각씩 나누어 줬대요. 오, 네, 말이 좀 길었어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경민이는 가지고 있던 빵을 똑같이 몇 조각으로 나누었어요? 일단은요, 10조각으로 나누었죠. 가지고 있던 빵 10조각으로 나눴네. 이게 첫 번째 단서예요. 단서라는 거 뭐라고요? 우리가 문제를 읽으면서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문제 읽기 전에는 경민이가 빵을 몇 조각 내놓는지 몰랐죠. 읽으면서 안 거잖아요. 이게 첫 번째 단서예요. 단서 1. 뭐라고 써요? 보면서 쓰면 돼요. 빵을 똑같이 10조각으로 나누었다. 똑같이 10조각으로 나누었다. 나누었다. 뭐, 네, 그렇죠. 나눴으면 나눴나 보죠. 응, 그래, 그렇죠. 자, 그리고 친구 3명에게 2조각씩 주었대요. 친구 3명에게 2조각씩 나누어 주었대요. 착한 어린이네요. 그래서 단서 2번 나왔죠. 아, 그래. 그리고 나서 친구 몇 명한테? 친구 3명에게 2조각씩 나누어 주었다. 되겠죠? 자, 마지막에 보면 남은 빵은 전체의 얼마인지 소수로 나타내래요. 남은 빵은 전체의 얼마인지 소수로 나타내 보세요. 어이구, 선생님 이거는 물음표가 없는데요? 네, 물음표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시키고 있죠. 자, 소수로 나타내봐. 이렇게 시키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소수로 나타내봐서 한번 답을 써봐. 답이 얼마니? 라고 묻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구하고자 하는 것. 자, 남은 빵은 여기다 쓰죠. 남은 빵은 구하고자 하는 것. 남은 빵은 전체의 얼마인지 소수로 나타내라. 이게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되겠죠? 여기까지. 자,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문제 정리가 끝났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거라 했죠? 그 다음에 그렇죠. 구하고자 하는 걸 보면서 생각해야 된다 그랬어요. 뭐 구하고자 하는 걸 일단 보죠. 남은 빵은 전체의 얼마인지.
소수로 나타내라. 어떻게 할까 고민할 땐 또 뭘 보면서 고민해요? 단서들을 보면서 고민해요. 아, 이 경민이라는 친구가 빵을 10조각 나누어가지고 친구들한테 이만큼 줬네. 그럼 남은 빵은 그러면? 아, 남은 빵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경민이가 가지고 있던 빵 10조각에서 준 것만큼 빼면 되죠. 되겠나요? 여기까지요? 어떤 식인 줄 알겠죠? 자, 남은 빵은 경민이가 가지고 있던 빵에서 가지고 있던 빵. 자, 빵 몇 개 갖고 있었죠? 빵이요? 10개 갖고 있었나요? 아니에요. 빵은 한 개 가지고 있었어요. 한 개. 한 개를 10조각으로 나눈 거예요. 친구들이랑 나누어 먹으려고. 애당초 경민이는 빵을 몇 개 가지고 있었다고요? 한 개를 가지고 있었죠. 경민이는 빵을 똑같이 10개를 가지고, 이게 아니에요. 10조각으로 나누었어요. 경민이가 가지고 있던 빵은 한 개죠. 경민이 가지고 있던 빵 한 개에서 빼어 어떤 거를 나누어 준 빵을요. 친구들한테 빵을 나누어 먹은 거죠. 착한 어린이네요. 자, 한번 이렇게 고민하며 생각하면서 보죠. 써볼게요. 서술형 풀이 첫 번째 1번 그대로 쓰죠. 경민이는, 네, 경민이는, 자, 경민이는 따라 쓰고 있어야 돼요. 그대로 보는 거 쓰는 겁니다. 빵을 단서 보면서 똑같이 10조각으로 나누었다. 그리고 생각해요. 단서 1번 썼는데 여기에서 뭐 식 세울 게 있나요? 없죠? 10조각 나눴대요. 그렇구나. 쓸 거 없어요. 그러면 이어서 단서 두 번째 걸 쓰면 돼요. 두 번째 단서를 쓸 거니까 그리고 친구 몇 명에게? 3명에게 몇 조각씩? 두 조각씩. 저 단서 2번 보면서 쓰는 거예요. 나누어 주었으므로. 왜냐, 왜 스므로라고 쓰냐면 계산할 거라서. 왜 계산해요? 아, 3명한테 2개씩 줬으니까 계산하고 싶은 머릿속 계산이 떠오르죠? 어떻게 식 세울까요? 3 곱하기 3명한테 2개씩 3이 6조각. 그걸 어떻게 한 겁니까? 나누어 주었죠. 이해되나요? 즉 경민이는 10조각으로 나눠가지고 몇 조각을 주었어요? 6조각을 주었어요. 자, 지금 주어진 단서 2개 다 썼고요. 그럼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걸 쓰면 돼요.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거 뭐죠? 남은 빵은, 남은 빵은 하고 이제 전체 이거 쓰려고 그러는데, 남은 빵은 쓰면서 몇 조각인지 알잖아요. 남은 빵은 몇 조각이죠? 10 빼기 6 해서 몇 조각? 10 빼기 6은 4조각 되나요? 따라서 남은 빵은 4조각이다. 쓸게요. 계산한 거. 그래놓고 계속 구하고자 하는 거 썼어야죠. 전체의 얼마인지 소수로 나타내어라. 그러니까 이 4조각이라는 게 전체의 얼마인지. 이것은, 뭐 이것은이라고 쓸까요? 이것은 전체의 얼마인지 소수로 쓰래요. 소수로 쓸 수 있어요? 지금 결국 남은 빵은 4조각이에요. 몇 조각으로 나누어서? 10조각으로. 일단 먼저 분수로 쓸 수 있어야죠. 하나의 빵을 10조각으로 나누어서 그 중에 4조각이다. 어떻게 쓰는 거죠? 분수로 분모에 10, 분모에 쓰는 건 이 한 개의 빵을, 한 개의 피자를 모든 한 개를 10조각으로 나누어서 그 중에 여기 분자에 쓰는 건 뭐예요? 난 4개, 남은 빵 4개를 알고 싶어. 이렇게 쓰는 거죠. 전체의 10분의 4는 분수로 쓰라고 되어 있지 않고 소수로 쓰라고 하니까 10분의 4는 소수로 어떻게 하는지 학교에서 배웠죠? 0.42다 라고 쓰면은 끝났죠. 문제에서 원하는 대로 소수로 표현했어요. 그리고 답 0.4 이렇게 되겠네요. 되겠나요? 오늘 이렇게 해서 문제 9번 풀어봤고요. 이 문제 9번 풀면서 이 마지막 요 부분이 잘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이 혹시 있다면 아직 배우지 않아서 그렇거나 아니면 배웠는데도 어려운 친구는 부모님한테 꼭 여쭤보도록 해요. 알겠죠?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서술형 문제 9번 풀이를 끝낼게요.